시점에서 바꾸지 않으면 굉장히 뒤처질 수가 있습니다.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어머나 세계가 이렇게 빨리 바뀔까? 겁난다 이런 생각도 아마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제가 조금이나 강의를 이제 IT 분야에서 45년째 있었고요. 그리고 오산대학교에서 호텔관광경영과에서 호텔리어들을 또 기르고 있고요. 제가 사실은 4잡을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빠요. 그리고 강의 분야도 컴퓨터 분야가 있고 또 SNS, 챗GPT 분야가 있고 그 외에 제가 쇼핑몰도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잠을 하루에 3, 4시간밖에 잘 못 잔답니다. 그래서 작년에 아버지가 불행하게도 병원에서 좀 돌아가셨어요. 제가 기저귀 갈고 다 해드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사회복지사를 공부하게 돼서 하나 자격증을 더 따서 총 자격증이 57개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콜렉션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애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계속 새로운 트렌드를 바꿔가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자, 그래서 국제존타 32지구 2지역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해서 제가 좀 이렇게 포스터를 만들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이츠샘입니다. 컴퓨터 IT와 SNS 소셜미디어를 강의하고 새로운 패러다임에 맞춰 챗GPT와 인공지능 큐레이터로 새로운 패러다임이 올 때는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시대이므로 누구보다 빨리 학습하며 활용할 수
AI를 다 쓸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요, AI라는 말이 안 들으면 신뢰성이 없는 것처럼 아마 느껴지는 시대가 올 겁니다. 자, 이것은 이미지 및 영상 제작하는 모든 툴이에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들어내는데요. 자, 제 얼굴, 이것도 사실은 제가 합성을 해서 만든 거예요. 근데 이 얼굴을 가지고 또 다른 푸샤, 예쁜 푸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예쁘죠? 언제 제가 이렇게 예뻤었나요? 자, 요거는요, 아까 소라라는 것과 힐링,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키네마스터를 합쳐가지고 5초짜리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것도 길게 만들려면은요, 유료라서 돈이 계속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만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 갑니다. 좀 들어주세요. 따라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봐 주세요.
이 땅의 빛이 되어 우린 오늘도 걸어가요. 작은 손길 큰 마음으로 희망을 심어요. 평등의 꿈을 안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세상 끝까지 닿을 수 있게 우리 목소리 모아요. 나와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죠. 세상을 바꾸는 사랑의 힘으로 하나 되어 나아가요. 국경도 넘어서 우린 하나, 세상을 잇는 빛나는 천사의 별.
자, 여기까지. 어떠십니까? 네, 제가 이걸 만들면서 무지하게 고민을 했어요. 어떤 분위기로 해야 여러분들하고 맞을까 그랬는데 좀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하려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 파일을 만약에 달라 그러시면 드리겠습니다.